다빈치코드 영부터 십일까지 숫자 타일들과 숫자가 안 써있는 조커가 색깔별로 한 개씩 있습니다. 타일을 뒤집고 잘 섞은 뒤 인원수에 맞게 타일을 가져갑니다. 가져온 타일은 자신만 볼 수 있게 세운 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름차순 정렬을 합니다. 만약 같은 숫자를 가져왔다면 검은색이 왼쪽으로 오도록 배치하고 조커는 원하는 위치에 놓을 수 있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의 숫자 타일을 모두 맞추면 승리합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남아있는 타일 중 한 개를 가져온 뒤 자신만 확인하고 맞는 위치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의 타일 한 개를 정확히 지목하고 숫자를 추리합니다. 이때 자신에게 없는 숫자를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틀렸다면 자신이 가지고 왔던 타일을 공개하고 차례를 종료합니다. 이때 공개된 타일은 모두에게 힌트가 됩니다. 맞췄다면 그 타일이 공개되고 즉시 차례를 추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숫자를 맞춘다면 차례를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행 중 틀리게 되면 즉시 자신이 가지고 왔던 타일을 공개하고 차례를 종료합니다. 그래서 타일을 맞춘 다음 패스를 할 수도 있습니다. 패스를 하면 자신의 타일을 공개하지 않고 차례를 종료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타일을 추가로 맞출 자신이 없다면 패스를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조커는 상대방을 헷갈리게 만드는 타일입니다. 조커를 맞출 때에는 이건 조커야 라고 정확히 맞춰야 합니다. 만약 조커를 숫자로 말한다면 틀리게 됩니다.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다가 남은 타일이 없게 되면 자신의 차례에 타일을 가져오지 않고 틀릴 때에는 자신의 타일 중 한 개를 공개합니다. 자신의 타일이 전부 공개된 플레이어는 탈락하게 되며 마지막까지 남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